1. 상점 건축의 진열장 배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손님 쪽에서 상품이 효과적으로 보이도록 계획한다. 2. 다음 중 도서관에 있어 모듈 계획을 고려한 서고 계획 시 결정 및 선행되어야 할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엘리베이터의 위치. 3. 호텔의 퍼블릭 스페이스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프론트 오피스는 기계화된 설비보다는 많은 사람을 고용함으로써 고객의 편의와 능률을 높여야 한다. 4. 아파트에서 친교 공간 형성을 위한 계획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큰 건물로 설계하고 작은 단지는 통합하여 큰 단지로 만든다. 5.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는 건축 양식은 비잔틴 건축. 6. 오토 바그너가 주장한 근대 건축의 설계 지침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리스 건축 양식의 복원. 7. 공동주택의 단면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트리플렉스형은 듀플렉스형보다 공용 면적이 크게 된다. 8. 공연장의 객석 계획에서 잘 보이는 동시에 실제적으로 관객을 수용해야 하는 공연장에서 큰 무리가 없는 거리인 제1차 허용거리의 한도는 22m. 9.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목조 건축물 중 가장 오래된 것은 봉정사 극락전. 10. 열람자가 서가에서 책을 자유롭게 선택하나 관원의 검열을 받고 열람하는 도서관 출납 시스템은 안전개가식. 11. 테라스 하우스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각 세대의 깊이는 7.5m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12. 학교 교사의 배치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집합형은 이동 동선이 길어지고 물리적 환경이 나쁘다. 13. 사무소 건물의 엘리베이터 배치 시 고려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렬 배치는 6대를 한도로 하고 엘리베이터 중심 간 거리는 10m 이하가 되도록 한다. 14. 사무소 건축의 코어 형식 중 편심형 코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내진 구조상 유리하며 구조 코어로서 가장 바람직한 형식이다. 15. 공장 건축의 레이아웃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동식 레이아웃은 사람이나 기계가 이동하여 작업하는 방식으로 제품이 크고 수량이 적을 때 사용된다. 16. 병원 건축에 있어서 파빌리온 타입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각 실의 채광을 균등히 할 수 있다. 17. 전시 공간의 특수 전시 기법 중 하나의 사실이나 주제의 시간 상황을 고정시켜 연출함으로써 현장에 임한 듯한 느낌을 가지고 관찰할 수 있는 기법은 디오라마 전시. 18. 백화점 매장의 배치 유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직각 배치는 고객의 통행량에 따라 통로폭을 조절하기 용이하다. 19. 지속 가능한 공동주택의 설계 개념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규격화, 동일화된 단위 평면. 20. 레드번 계획의 5가지 기본 원리로 옳지 않은 것은 보도망 형성 및 보도와 차도의 평면적 분리. 21.
표준 시방서에 따른 시스템 비계에 관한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시스템 비계 최하부에 설치하는 수직재는 받침 철물의 조절 너트와 밀착되도록 설치하여야 하며 수직과 수평을 유지하여야 한다. 이때 수직재와 받침 철물의 겹침 길이는 받침 철물 전체 길이의 5분의 1 이상이 되도록 하여야 한다. 22. 공정관리에서 공기 단축을 시행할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공기 단축 시행 시 간접비는 상승한다. 23. 콘크리트의 건조 수축 영향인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위 수량이 증가할수록 건조 수축량은 작아진다. 24. 진해력을 갖춘 지반으로 만들기 위한 배수 공법 또는 탈수 공법이 아닌 것은 베노토 공법. 25. 페인트 칠의 경우 초벌과 재벌 등을 도장할 때마다 색을 약간씩 다르게 하는 주된 이유는 초벌, 재벌 등 페인트 칠 횟수를 구별하기 위하여. 26. 개념 설계에서 유지관리 단계에까지 건물의 전 수명 주기 동안 다양한 분야에서 적용되는 모든 정보를 생산하고 관리하는 기술을 의미하는 용어는 BIM. 27. 벽돌벽의 균열 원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벽돌벽의 공간 쌓기. 28. 쇄석 콘크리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보통 콘크리트에 비해 시멘트 페이스트의 부착력이 떨어진다. 29. 실비정산 보수가산 계약 제도의 특징이 아닌 것은 공사금액을 구성하는 물량 또는 단위공사 부분에 대한 단가만을 확정하고 공사 완료 시 실시 수량의 확정에 따라 정산하는 방식이다. 30. 합성수지 중 건축물의 천장재, 블라인드 등을 만드는 열가소성 수지는 폴리스티렌 수지. 32. 철근 콘크리트 공사에 사용되는 거푸집 중 갱폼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기능공의 기능도에 따라 시공 정밀도가 크게 좌우된다. 33. 건축물 외벽 공사 중 커튼월 공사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가설비계의 증가. 34. 철근 콘크리트 PC 기둥을 8톤 트럭으로 운반하고자 한다. 차량 일대에 최대로 적재 가능한 PC 기둥의 수는 6개. 35. 콘크리트를 타설하면서 거푸집을 수직 방향으로 이동시켜 연속 작업을 할 수 있게 한 것으로 사일로 등의 건설 공사에 적합한 것은 슬라이딩 폼. 36. 신축할 건축물의 높이의 기준이 되는 주요 가설물로 이동의 위험이 없는 인근 건물의 벽 또는 담장에 설치하는 것은 벤치마크. 37. 수경성 마무리 재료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 돌로마이트 플라스터. 38. 보통 창유리의 특성 중 투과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보통의 창유리는 많은 양의 자외선을 투과시키는 편이다. 39. 가치공학 수행계획 4단계로 옳은 것은 정보 고안 분석 제안. 40. 시멘트 광물질의 조성 중에서 발열량이 높고 응결시간이 가장 빠른 것은 알루민산 삼석회.
41. 강도 설계법에서 처짐을 계산하지 않는 경우 span이 8.0m인 단순 지지된 보의 최소 두께로 옳은 것은 500mm. 42. 그림과 같이 캔틸레버 보가 상수 K를 가지는 스프링에 의해 지지되어 있으며 집중 하중 P가 작용하고 있다. 스프링에 걸리는 힘은 2번. 43. 전단과 휨만을 받는 철근 콘크리트 보에서 콘크리트만으로 지지할 수 있는 전단 강도 VC는 26.5kN. 44. 보의 유효 깊이 D는 550mm, 보의 폭 B오메가 300mm인 보에서 stirrup이 부담할 전단력 VS는 200kN일 경우 적용 가능한 수직 stirrup의 간격으로 옳은 것은 150mm. 45. 고력볼트 F10TM24의 현장 시공을 위한 본조임의 조임력은 얼마인가? 686,400 Nmm. 46. 강구조 고장력 볼트 마찰 접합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국부적인 응력 집중이 발생한다. 47. 그림과 같은 단면의 단순보에서 보의 중앙점 C단면에 생기는 휨응력 시그마 B와 전단응력 V의 값은 2번. 48. 다음과 같은 조건에서의 필릿 용접의 최소 치수는 얼마인가? 5mm. 49. 그림과 같은 보에서 C점의 처짐은 2번. 50. 다음 그림과 같이 단면적이 같은 4개의 단면을 보부재로 각각 사용할 경우 X축에 대한 처짐에 가장 유리한 단면은 3번. 51. 그림과 같은 단면을 가진 압축재에서 유효좌굴 길이 KL은 250mm일 때 오일러의 좌굴하중 값은 17.9kN. 52. 철골 구조와 비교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구조의 개조나 보강이 쉽다. 53. 주철근으로 사용된 D22 철근 180도 표준 갈고리의 구부림 최소 내면 반지름으로 옳은 것은 3dB. 54. 그림과 같은 구조물의 부정정 차수는 1차. 55. 각 지반의 허용 진해력의 크기가 큰 것부터 순서대로 올바르게 나열된 것은 DCAB 56. 그림과 같은 정정라멘에서 BD 부재의 축방향력으로 옳은 것은 다시 OKN. 57. 강구조의 볼트 접합 구성에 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볼트의 중심 사이의 간격을 게이지 라인이라고 한다. 58. 압축철근 AG400mm로 배근된 복철근보의 탄성 처짐이 15mm라 할 때 지속하중에 의해 발생되는 5년 후 장기 처짐은 15mm, 60. 다음 그림과 같이 수평하중 30kN이 작용하는 라멘 구조에서 이 점에서의 휨모멘트 값은 90kNm. 61. 유압식 엘리베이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큰 적재량으로 승강행정이 짧은 경우에는 적용할 수 없다. 62. 온수 난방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온수의 잠열을 이용하여 난방하는 방식이다. 63.
중앙식 급탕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온수를 사용하는 개소마다 가열장치가 설치된다. 64. 건구온도 30도씨, 상대습도 60%인 공기를 냉수 코일에 통과시켰을 때 공기의 상태 변화로 옳은 것은 건구온도는 낮아지고 상대습도는 높아진다. 65. 터보식 냉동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기계적 에너지가 아닌 열에너지에 의해 냉동 효과를 얻는다. 66. 연결 송수관 설비의 방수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연결 송수관 설비의 전용 방수구 또는 옥내 소화전 방수구로서 구경 50mm의 것으로 설치한다. 67. 엔탈피 변화량에 대한 현열 변화량의 비를 의미하는 것은 현열비. 68. 의복의 단열성을 나타내는 단위로서 그 값이 클수록 인체에서 발생되는 열이 주위 공기로 적게 발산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CLO. 69. 양수 펌프의 회전수를 원래보다 20% 증가시켰을 경우 양수량의 변화로 옳은 것은 20% 증가. 70. 다음과 같은 조건에서 사무실의 평균 조도를 800LX로 설계하고자 할 경우 광원의 필요 수량은 10개. 71. 공조부하 중 현열과 잠열이 동시에 발생하는 것은 인체의 발생열량. 72. 다음과 같이 정의되는 통기관의 종류는 결합통기관. 73. 공조방식 중 팬코일 유닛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수배관이 없어 누수의 우려가 없다. 74. 다음 설명에 알맞은 전기설비 관련 용어는 수용률. 75. 다음 중 급수계통의 오염 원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수격작용. 76. 220V, 200W 전열기를 110V에서 사용하였을 경우 소비전력은 50W. 77. 덕트의 분기부에 설치하여 풍량 조절용으로 사용되는 댐퍼는 스플릿 댐퍼. 78. 다음 중 변전실 면적에 영향을 주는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출입문의 높이. 79. 삼상 동력과 단상전등 부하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방식으로 대형 빌딩이나 공장 등에서 사용되는 것은 삼상 사선식 380/220V. 80. 개방형 헤드를 사용하는 연결살수 설비에 있어서 하나의 송수구역에 설치하는 살수헤드의 수는 최대 얼마 이하가 되도록 하여야 하는가? 10개. 81. 건축법령에 따른 리모델링이 쉬운 구조에 속하지 않는 것은 구조체가 철골 구조로 구성되어 있을 것. 82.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한 범죄 예방 기준에 따라 건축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교육연구시설 중 도서관. 83. 지하식 또는 건축물식 노외 주차장의 차로에 관한 기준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곡선 부분은 자동차가 4m 이상의 내변 반경으로 회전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84. 피난 용승강기의 설치에 관한 기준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승강장의 바닥 면적은 승강기 1대당 5m 이상으로 할 것. 85. 대지의 조경에 있어 조경 등의 조치를 하지 아니할 수 있는 건축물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연면적의 합계가 2000제곱미터 미만인 물류시설. 86. 건축허가 신청에 필요한 설계도서 중 건축계획서에 표시하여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토지형질 변경계획. 87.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용도지역에서의 용적률 최대 한도 기준이 옳지 않은 것은 상업지역 1000% 이하. 88. 건축물이 있는 대지의 분할 제한 최소 기준이 옳은 것은 150제곱미터. 89. 허가권자가 가로구역별로 건축물의 높이를 지정 공고할 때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사항은 해당 가로구역에 접하는 대지의 너비. 90. 다음 중 거실의 용도에 따른 조도 기준이 가장 낮은 것은 독서. 91. 다음에 옥상 광장 등의 설치에 관한 기준 내용 중 안에 알맞은 것은 1.2m. 92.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제1종 일반 주거지역 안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아파트. 93. 노외 주차장의 설치에 관한 계획 기준 내용 중 안에 알맞은 것은 5.5. 94. 건축법령상 공동주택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다가구주택. 95. 다음은 건축선에 따른 건축 제한에 관한 기준 내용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4.5m. 96. 다음 중 옥내 계단의 너비의 최소 설치 기준으로 적합하지 않는 것은 바로 위층의 거실의 바닥 면적의 합계가 200제곱미터 이상인 층의 계단의 너비 150cm 이상. 97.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주거지역의 세분에서 단독주택 중심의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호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역에 대해 지정하는 용도지역은 제1종 전용주거지역. 98. 건축물의 출입구에 설치하는 회전문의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회전문의 회전속도는 분당 회전수가 10회를 넘지 아니하도록 할 것. 99. 높이 31m를 넘는 각 층의 바닥면적 중 최대 바닥면적이 5000m인 건축물에 원칙적으로 설치하여야 하는 비상용 승강기의 최소 대수는 3대. 100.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용도지역의 구분이 모두 옳은 것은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